우리는 당신의 것, 주님 백성이여라. 기르시는 그 양떼이여라.
요한 묵시록의 말씀입니다. 나 요한이 보니 아무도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큰 무리가 있었습니다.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백성과 언어권에서 나온 그들은 희고 긴 겉옷을 입고 손에는 야자나무를 가지고 들고서 의자 앞에 또 어린 양 앞에 서 있었습니다. 원로 가운데 하나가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저 사람들은 큰 환난을 겪어낸 사람들이다. 저들은 어린 양의 피로 자기들의 긴 겉옷을 깨끗이 빨아 희게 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하느님의 의자 앞에 있고 그분의 성전에서 밤낮으로 그분을 섬기고 있다. 의자에 앉아 계신 분께서 그들 덮는 천막이 되어 주실 것이다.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며 해도 그 어떠한 열기도 그들에게 내리쬐지 않을 것이다.
의자 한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목자처럼 그들을 돌보시고 생명의 샘으로 그들을 이끌어 주실 것이며 하느님께서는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